그러면 야,
올라가.
뭐, 자, 이제
간만에. 아이고, 나이스.
경우 한번 먹어라.
그냥
나는
어릴, 어릴 때 해먹으니까 안, 쉽게 안 빠지지?
형 형한테 그러면 그 사람
걸렸다, 걸렸다.
아! 와! 와!
야, 이것도 교회 해봐야 돼.
왜
<laughs> 끝나고.
아니, 원래 뺏긴 건데 영광이 늦게 나온 것 같은데.
와, 지금 세 개 됐네 이거.
맞아요. 아, 아, 그 다음 날, 아, 아, 이지, 어, 어, 이지, 이지.
그 다음 날만 잘, 다음 날만 많이 하고 그 뒤에부터 그 상품 받는 사람들.
자, 자, 아, 너는
영호 형도 그 바이슨 받고.
아, 빨리 너 어떠, 어떡할 거야 너? 가 그냥 가, 너 가.
<laughs> 조용히 불쌍해.
그, 그, 그거나 그 신기하네.
좋아 좋아 힘내지 좋아.
신지영 약간 좀 억울해 보이네.
아, 아, 그거는 우리가 나이스.
야, 오.
Good good.
온다.
아, nice keep! Keep 좋아!
조연이 아까 한테 못 이겼다.
이걸 막네.
아, 그쪽이 잘해? 아, 나 그쪽도 못해.
나도 이제 참 방법을 모르겠어.
어.
투수처럼 하니까 이거 힘들어 죽겠어.
아, 이거 그래서
성희 애들 모이, 모이면은 축구 안 하나? 인형이 안 하대.
우리 아, 한번 하고 싶은데 그 황혼이 공 진짜 잘
황원이 잘 쳤다고?
형이 뛰어져 잘.
아, 그 축구 배워가지고 축구
아, 그래?
어.
강영근 요즘 이거
안토, 안토 그거,
어, 건만 만들었어.
엄마 만들었어.
안토 중학교 때 그거 하던 거 있잖아. 공 맨날 이렇게 일로, 일로 하다가 뽑는 그거. 아직도 하나.
나도 빨리 따라가.
아, 그게 되게 우아해요.
오.
베르캄프 같아요.
아. 미안 형다.
아니, 고개를 딱 들고 백작이라 모르바토 구라.
쏘리 쏘리.
아, 이거 모르바토
야, 훈이는 어딨나?
서울.
서울 뭐 하는데?
서울 뭐 회사 다녀. 그냥 브랜드 브랜드 회사.
그냥 회사? 서울에서 자리 잡았어?
어.
어. 결혼도 했지, 훈이?
어.
어, 결혼도 했고. 오, 잘 때렸는데.
와우, 승현아.
아, 승현구! 좋다, 좋다. 야, 계속해, 이런 거.
뭘, 아니, 불만이면 경찰 하지 말라.
또, 또 불만이야.
훈이 왜 내 초등학교 동창인데.
요즘 최근에 막 깨, 깨, 깨닫더라.
승진했죠?
승진 못했어.
아, 그래?
아직도 승진이에요, 그러면?
어.
한지 이제 한 사 년.
동서 오 년.
아, 아니, 사실 이제 이제 공 파는 거 아니면 아이디어 섞일 수도 있겠다.
야, 담비가 정사였나?
아니, 정사, 거기까지 했다.
정장?
야, 둘이서 하는데 왜 그거 바짝 안 하냐?
농장 정사라는.
정사 다음에 정이잖아.
지금 나이에 경사는 좀 빨리 하는 거 경사가 몇 번째야?
여기 가서 쉬면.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잖아.
최고한 경사. 담배는 일찍 들어왔잖아.
어디 뭐, 해통만 모자라.
이십 대 중반?
어, 얘기했다.
전역하자마자 바로 땡겨.
정, 야, 정, 야,
바로
몰라.
걔는 뭐야, 현진이 뭐 하는지 알아?
군인하고
뭐래?
일단 뭐.
걔 군인하고 있을걸?
걔 특전사 가네. 직업군인이야?
어, 야,
왜? 왜? 성취성.
지금 어려워 안 맞는데. 아니, 그게 아니야. 아, 어.
교체 교체 교체.
그치? 우리 우리 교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정호 정호.
어.
아니 아니 그 지금 와.
이런 데는 치면 그냥, 아니, 그냥 모르, 모르고 들어갔는데 이랬다고.
있다가.
응.
하고?
이거 살았어. 자, 아니야. 앞으로 자주 그거 그만 또 자기 자신한테 신경 모르겠어.
까비 까비 까비. 와.
좀 헷갈려. 헷갈려. 러닝만 했는데.
아, 나이스다. 근데 러닝만 헬스장 완전
아, 러닝만. 발달이 안 나와. 러닝 좋았어. 저는 그냥 내가 내가 뭐 아, 러닝을 조금 했었어.
러닝 러닝 또 러닝 아니고.
야, 아무도 없는데 왜 내가 저 하라고.
근데 근데
있으면 주고.
밟아. 와.
어, 저는 좋았다.
근데 어쨌든 근데 근육량을 좀 늘려야 돼.
짜오고 짜오고.
Good, good, 정호 형. 정호 형, 경준이. 안돼, 도현이 형 따라가요.
아니, 했어. 뭐 안 할 거야. 그냥 똑바로 거기 안 해가지고.
또 해!
아니, 한 삼, 영 점 삼 초 늦어요. 빨리, 빨리 넘어지면 한번 한번 올려보자.
그래서
식단인데 어찌됐건 또 이렇게 근육량으로 이어가지고 하니까.
아, 맞아. 그리고 좀 몸이 좋아 보여. 너무 마르기만 해도 힘들어.
그러니까 몸무게 몸무게는 유산소만 하면 그냥 진짜 그냥
여자친구 생기려면 뭐?
장말라는
어, 그냥 막 이렇게 어깨도 치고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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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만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고비가 안 좋더라고요. 근데 웨이트는 어찌됐든 근육은 안 늘어도 좀 근육만 늘어도 이게 체형이 이게 바뀌잖아.
교체 교체. 어, 상이.
이게 몸에 라인이 바뀌잖아.
아야, 우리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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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나는 나는 자신이 없어.
오. 근데 민국이 형은
거기 그, 어.
어, 형이 핵심 좋던데. 그러면
아, 마치고 그냥 차 타고 바로 가고.
근데 나는 할 자신이 없어.
근데,
나 영호랑 할 때 한 번 나가고 한 달 뒤에 나가잖아.
지금은 사람 없어가지고.
아, 뭐, 뭐.
뭔데 또 먹자. 원장한테 내기 안 말고 한다고. 야, 야, 하지 마, 하지 마. 어, 그래.
밥 한, 밥 한 번 먹어.
아니, 아니, 아니. 밥 사는 거는 괜찮은데.
어, 나이스.
네?
아, 그래서 싫어.
해봤어.
그, 그, 그,
싸움 저런 거 나이키. 서로, 서로 있잖아, 서로.
분명히 할 거야.
와, 근데 나는 그거 하면은 너무
헬스 아니야? 몰라, 친구.
아, 헬스 하면 헬스도 했을 거고, 헬스 하다가 그거 한 거고.
승인 너 교체한 거야? 네, 저
너, 다음에 너가 나가.
형, 형 하시는. 아.
민, 민서는 너가 나가.
그 그 그 많이 나왔잖아.
아, 근데 별로 맨날 왔다.
아, 그거 뭔가, 뭔가 어색한데. 뭔가 그 헬스가 그냥 어, 그냥 저
변호사 내야 그냥.
그 여자가 헬스 하면 되나? 그 어디야, 뭐야, 오버리스라는 거 있잖아. 필라테스는 뭔지,
해줘도 그렇게 정신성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면
오, 협력 수비 good.
그냥 삼십 정도가 돼서
우와! 에? 안 들었어?
우리 첫, 첫 번째 되게 잘했어.
나이스 플레이!
어.
야,
기동성 없어.
한 삼, 삼 대 후반 솔로 여자 없나?
다, 다 남자친구, 다 남자친구가 있겠지.
정신 때 저분 장난 아니었어요.
제가 어려요.
근데
동방신기 두 명.
근데 조금 좀 그런 사람들도 있지 않았어요, 지금?
아, 장호야 몸으로 해, 몸으로.
좀 자주 잡혀요.
발 내지 말고 발
아,
한 몇 년 되지 않았어요.
다칠 수도 있어, 발이 차면.
나 한 삼 년 반 전에
몸만 넣어, 몸만.
거의 다 바뀌었어요.
그때 좀 약간 조금 그런 사람
양아치였어요.
아, 이상해.
위험했어요.
이거는
그 지금 누구랑 똑같네.
그 중선이요.
아.
아, 나 최근에 경환이님 대리 붙이신다고 사진 볼라 했는데 대답이
영화 형이요? 영화.
어.
어.
이비제 막 대답 없으면 사진 볼까 했는데
나한테는 나한테는 아니야.
몰라. 아, 끝났어. 그 여자 안 받는다고 몰라.
저 유성이 받았어요?
경화 형이 해준다는데 말이 말이 쏙 들어갔어요.
아, 경환님은 야, 경환님 웬만하면 해주시는데 말이 쏙 들어갈 정도면.
말이 쏙.
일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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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없어.
와.
어, 어, 아, 드디어.
아우,
우리가 앞서가고 있다.
응, 그렇지.
최근에 경호 형이 형이 뭐 해달라 해달라.
보는 거 정할게요.
장면 아직 장면 아직 안 들어갔나?
체인지 체인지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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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됐다. 삼 대 일 삼 대 일. 오, 나이스 패스. 아, 와, 이거는.
아, 구수비.
야, 상민아. 너 기현이랑 연락하나?
아, good.
안 되었나?
안 됐어, 안 됐어. 좋아요.
야.
안돼.
무슨
차, 차.
아. 어.
오.
한 번 더. 와우.
나이스.
아니, 장호 형 키퍼예요? 아니면 뭐예요?
멋있 키퍼.
누가 키퍼예요? 저기 인철이가 키퍼인가?
야,
아, 정말 구수비.
아, 아, 수비 좋아요.
나이스 수비! 형, 형.
그렇지. 아이고, 약했다. 뭐 살다.
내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 간다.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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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생각하고 가야지.
아!
아, 나이스 수비.
와!
대박, 네가 제일 뒤에 있는 걸 생각하고 가, 가, 가야지. 오.
여자 수도 어디야? 아, 맞지? 골든 이렇게. 됐다.
아,
아, 진짜.
아, 이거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너무 길어.
만나라.
우와.
나이스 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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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Nice, nice, nice.
예? 예?
하나.
슛! Good!
오.
Nice, nice.
잘 쳤다, 잘 쳤다.
왼쪽, 왼쪽 앞, 왼쪽 앞, 왼쪽 앞.
영주.
강도현! 강도현! 아, 제발 강도현 좀 봐줘.
오른쪽!
야, 못 믿겠으면 눈 좀 봐줘야지.
야, 눈 거야.
준비요.
야, 강도 좀 봐줘.
미안 미안 미안.
오.
해, 해, 해. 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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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나이스.
아, 미안 미안. Sorry sorry sorry.
나이스.
아, 민석 죽이고.
나이스! 나이스!
강도현 수비 안 하나? 네? 수비 아니야 그거.
아, 최악이다. 아, 안 돼, 뭐, 안 돼.
아, 미안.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민석 받아, 민석 받아. 돌아, 돌아. 아이고.
누가 힘들어? 정말이다, 그만 때려봐요.
이거 됐다.
아, 민서가 쏘리. 패스 좋았는데, 씨. 시중에 좀 해야 돼. 이게 패스할 걸 다 해도 싫어.
왔어, 왔어, 왔어.
나도.
아, 정원이 형 맞구나. 정원이 형 맞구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다음 누구지? 경진이 형인가?
어, 경진이 형.
다음 장호, 다음 나, 다음 민서.
아, 주장 맞네. 그럼.
나, 나 주장 아니다, 이제.
막을 수 있어! 승현 막을 수 있어!
와우.
네, 거기만 봐, 거기만 봐, 승현아.
아니, 어.
멋져, 멋져. 야, 이거, 이거 인스타, 이거 인스타용입니다. 철동 씨. 인스타.
이거.
뭐라? 임신이다. 임신이 어디 있어? 몇시?
오, 과연.
좋아! 좋아! 오케이! 아우, 반, 반다, 반다 상이었어.
교체 교체.
오케이. 아, 좋아! 타이밍 좋아, 교수 타이밍.
보자 경기 형이다.
육육. 잘했어, 그거는. 아, 아이씨. 대박이 형. 승현아, 승현아! 근데 저, 노란색 친구, 좀 잘생, 마른, 마른 병준이랑
아, 좋아, 그냥 주고 가, 주고 움직여, 오케이, good.
누구야?
병준이 닮았어.
아!
얼굴.
아유 까비.
네, 그니까.
아, 누구야?
이거 병준이랑 좀 비슷해. 놓쳤다, 놓친다, 놓친다. 예, 또, 저, 때리지 마세요.
너무 사람 쉽게 열어주지 말고 바짝.
어, 좋아, 잠깐 좋아.
밑에 뒤로 가야 돼, 뒤로 가야 돼. 쳤다. 됐다.
좋다! 됐다. 승현아, 가자! 더, 더 몰아, 더 몰아!
가자. 아우.
Go, go.
아우
완전 좋다. 누가 이거 완전
어, 언제 왔는지도 물어봐.
이태리, 이태리 갔다 오면 식박 치킨 갔다 오면 공격을 하고.
예.
아, 너무 좋아. 또 먹었어?
저번 주 금요일에.
아, 얼마에? 일 킬로그램. 좋아, 그래. 나는 지금까지 못 올리겠네. 나는 팔삼공이랑 두번 페이스라 가지고.
빠르게 걷는 수준인데.
어, 막 그 슬로우 러닝하고.
근데 그게 몸에 진짜
너무 좋아. 십 킬로미터가 힘들어. 나 원래 저기 육삼공으로 치면은 일 킬로미터 겨우 뛰고 멈추게 됐는데 바로 앞에서. 아, 그거 진짜 너무 좋아. 나도 이런 소리. 나도 저런 소리 할 거야, 알겠지?
골든골 두 개 하겠습니다.
아, 아, 혼자 안 되죠?
오케이. 가자 준비.
따라하다가.
골든골! 두 개!
아!
에이!
아.
백, 백, 백! 아니야, 골든골이다, 빨리 와라.
와.
와.
빨리 가고 출구조사 완료.
꼬리 꼬리 꼬리.
안 가도 돼요, 형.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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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아, 삼 대 이.
나는 이게
이십사 대
이재민 화이팅!
이재민.
왜 파란 앞에 바지에서
이재명, 이재명 정상이시야.
여기서 파란색입니까?
너 정사이 진짜로.
우리 거 우리 거 승희 맞았지?
이준석이 정상이시고.
아, 진짜? 아니잖아.
이따 형이야.
어, 뭐 말 맞아.
야, 그냥 말한 거 아니야?
와, 와. 아니, 맞 소리 들었어요. 와, 승희 그래 안 맞는데. 나, 나 승희 이번에 맞았지? 승희 맞았지, 맞았지? 아.
됐다. 가자. 됐다.
야! 야, 승희야 안 들어갔지?
Nice, nice.
오케이.
Nice nice nice.
그냥 그냥 그냥.
재미없어, 너 나와야 돼.
돈이 나갔네. 어, 도, 재미 나.
차 빼줄라 했는데 대신 넣었어? 알았어. 알겠어. 여기가 벤치로 발견해야지.
아, 까비. 킥, 킥, 킥. 잡아.
와우. 와우.
와, 많이 떴어.
안 들려.
우리 두 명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오케이.
와, 잡아. 아우. 미안, 미안, 미안.
막 이쪽에 키퍼 들어가는 거
뒤한다, 뒤한다.
키퍼가 두 명 아, 너는 저방에 이제 전체가 막 그렇게 정신.
됐다. 아! 야, 이거 노렸는데 이거 가랑이 사이 와.
메시 메시 아 역시 왼발 아 왼마 왼마 람마 이분의 일.
빵거리야.
이거 뭐예요?
이제 뭐 아무거나 다 하는 거야.
아 이거 왼발 알아야 되나 이거 이때 반원 아 알죠.
없어지라고 수비 따로 나가. 챙겨, 챙겨, 챙겨.
옛날 좀 라인인데
람마야?
람마 알죠?
몰라요.
어?
아, 쏘리.
정말
뒤한다, 뒤한다.
이번에는 내가
와.
아,
조심.
어, 우리 영상 하자.
아 맞아. 나는 신이다.
아, 유튜브 하세요?
있으니까 유튜브 팔로우 했어.
아, 아, 지금 얼마나 저 죄송한데. 아,
아, 아, 아, 선배야 이거 펀치고 해라. 네? 펀치고 해라고.
다우리 다우리.
아, 여기 갈 사람이 없나?
정아 내가 나갈까? 정아 내가 나갈까? 내가 나갈까? 아니 아니 너무 괜찮아 괜찮아. 어 그래 그래. 아니야 별로 안 나가고 싶어. 다 나갔으면 싶어. 여기가 나가려고.
위기 위기 위기. 아, 아, 쏘리. 아, 아.
장호 준비.
오, 뭐야 이게?
아 전에 안
오케이.
지금은 전에 그 사람 두 명이
재미 한 골 한 골.
한 골, 한 골.
재미야 재미야. 라스트. 오케이. 한 번 더. 이겨 이겨.
못 불러 승현아.
Good.
좋았어.
나이스 승야.
이거 이거. 에이 공부해야 돼 공부해야 돼. 차야 돼 차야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히.
됐다.
됐다!
가자. 어, 승현아.
들어오는 사람!
우와! 우와! 야, 씨 뭐야?
어, 이거 못 깰 것 같지? 아, 나이스.
오케이. 오, 승현, 이거야, 이거야. 가자.
아, 밀어봐, 밀어봐, 밀어봐!
와.
아하.
어, 찍혔다, 찍혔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야, 넣어라니까, 야.
조용히 형 찍혔어요, 찍혔어요.
아, 최악이다.
하나 나왔다, 하나 나왔어.
감사합니다.